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 영상을 왜 끝까지 보셔야 하냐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쇼틀리가 추첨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에게 날씨도 더워졌잖아요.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빰빠밤빠밤빰. 안녕하세요, 쇼틀리입니다. 오늘은 쇼틀리가 구독자분들과 조금 개인적인 이야기들 하고 싶어서 이렇게 언박싱 하게 됐습니다. 쇼틀리가 IT 전문가도 아니고 이런 전자제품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 캐논 카메라 언박싱 하려고 이 영상 찍은 건 아니에요. 그냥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쇼틀리가 왜 카메라 샀는지 그런 이야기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왕 카메라 산 거니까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역시나 이런 박스들은 필요 없으니까 버려버리고, 쇼틀리가 이렇게 왜 카메라 구입했냐면 구독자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구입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왜 보셔야 되는지는 끝까지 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카메라 언박싱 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 카메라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카메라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이 더 많이 아실 거기 때문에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거 좀 카메라 좋은 거 유튜브 전용으로 어떤 거 써야 되는지 아시는 분들 있으면 쇼틀리한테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쇼틀리가 카메라를 구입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번 영상은 왜 끝까지 보셔야 하는지 구독자분들에게 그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쇼틀리가 그동안 구독도 해주시고 진짜 재미없는 채널인데 구독해 주시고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고마워서 이번에 부산에 갈 예정이에요. 부산에 가서 조금 더 쇼틀리는 재미없으니까 그래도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풍경, 맛있는 맛집 이런 것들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좋은 카메라도 샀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 영상을 왜 끝까지 보셔야 하냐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중에 부산에서 꼭 가보고 싶으셨던 곳이나 가보고 싶으셨던 관광지나 가보고 싶으셨던 맛집이나 가기 전에 한번 쇼틀리가 대신 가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곳이나 아니면 많은 분들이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 싶은 진짜 숨은 맛집이나 풍경이 너무 좋은 너무 이쁜 포인트 자리들이나 알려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쇼틀리가 추첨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에게 날씨도 더워졌잖아요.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빰빠밤빠밤빰. 어때요? 영상 끝까지 보신 보람 있죠? 구독자분들께서 가보고 싶은 곳이든 가보셨던 곳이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아시죠? 카카오톡 아이디 함께 적어주시면 쇼틀리가 무작위로 추첨해서 무작위로 마구마구 보내드릴게요. 아, 너무 떠들었더니 목 아프네요. 예, 쇼틀리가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친해지고 싶어서 이렇게 좋은 곳에도 가려고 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지금까지 응원도 너무 감사드리지만 앞으로 조금 더 많이 응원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하기, 이거 아닌가? 이거 눌러주세요.